하나, 둘, 셋.
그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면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박동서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어떤 짜장을 만들어 보실 건가요?
오늘은 정구지 짜장, 부추 짜장.
정구, 아, 부추 짜장이요?
음, 음, 한번 <laughs> 예, 부추 짜장 한번 만들어보죠.
정구지는 사투. 예. 그러면 먼저 부추 짜장의 재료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부추 짜장에 들어가는 야채와 재료들을 이제 손질하는 동영상인데요.
음,
먼저 부추 짜장에 들어가는 재료들로서는 짜장에 들어가는 주 재료인 야, 야채 중에 양파, 그다음에 시원한 맛을 내주는 배추, 그다음에 대파, 그다음에 생강, 그리고 돼지고기를 다진 거예요.
음, 양파, 생강,
돼지고기 다, 다진 민치고기고요. 민치고기 다진 고기하고 이 부추짜장의 주가 되는 부추를 준비를 했습니다. 부추를 준비를 했고, 이 짜장에 들어가는 볶음 춘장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원장님 이제 재료를 한번 손질해 주시겠습니까?
그렇죠? 좋습니다. 부추는 남성분들에게 좋죠?
예. 부추, 부추가 또 돼지고기하고 궁합이 또 잘 맞잖아요.
맞아요. 영양이 딱.
예.
그다음에 이제 이, 어, 써는 것은 어, 기기로 쓰는 쌀을 같이 쓰는 걸로 이렇게 할게요.
예. 양파를 썰으시는데, 예, 쌀알 크기로 곱게 이제 유니 짜장 만들듯이 사이즈를 양파를 이렇게 조그만 사이즈로 썰고 있습니다. 이렇게 곱게 이렇게 썰게 되면은 그 굵게 썰었을 때랑 맛의 차이가 있나요?
맛도 좋고
예.
남녀노소 다.
예.
좋죠.
마치 그 볶음밥 할 때 양파 넣는 사이즈 같은 걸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저는 볶음밥 할 때 양파, 그 당근하고 양파하고 두부도 좀 넣거든요. <laughs> 그 느낌이 그 정도 사이즈 같아가지고 이렇게 곱게 썰면은 아무래도 짜장을 먹다 보면 면 먹고 나면은 밑에 이제 짜장에 양념하고 양파가 많이 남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음, 그렇죠.
그래서 밥을 비워 먹기도 하는데 곱게 썰어, 썰게 되면은 아, 이게 짜장 이렇게 면하고 같이 드실 때 좀 더 부드럽게 넘어가면서 예, 예, 국수하고 잘 이렇게 융합이 돼가지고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국수하고 잘 어울리죠.
양파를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아, 음, 배추.
그다음에 시원한 맛을 내주는 배추를 손질합니다. 배추도 양파와 같이 조그만 사이즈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네, 부드럽게 먹기 위해서 양파를 썰듯이 배추도 동일한 사이즈로 식감이 부드럽게 되도록 준비를 해줍니다.
그렇죠? 음, 그다음에 말씀한 대로 이제 이 지금 배, 음, 배추를 넣으면 맛이 아주 시원한 편이.
네, 배추는 이렇게 어디에다 넣어도 이렇게 맛을 방해하지도 않으면서도 시원한 맛을 내주는 좋은 식재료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대파.
그 다음에 대파, 네, 대파도 마찬가지로 작은 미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쓰시고요. 그다음에 생강.
그 다음에 이제 생강. 생강은 곱게 다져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그다음에 이제 주재료인 이제 부추.
부추짜장의 주재료인 부추를 손질하겠습니다. 부추가 많이 들어가면 부추의 그 보통 짜장에는 고명식으로 부추를 쓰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부추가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는 부추의 향을 좀 강조받고 부추의 또 약간 아린, 그러니까 아, 매운맛?
강조하고 매운맛?
예, 매운맛을 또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매운맛. 네. 영, 남성들에게 좋은.
예, 정력에 좀 좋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 여기 대해서 한번 음, 설명 좀 해주실래요? 한번?
예.
음.
예, 이렇게 부추 짜장면의 재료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야채를 살펴보시면은 예, 주가 되는 양파를 곱게 이제 유니 짜장식으로 일반 정, 어, 양파를 쓰신 것보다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해주셨고요.
음.
그 다음에 동일하게 같은 사이즈로 양파보다 좀 작지만은 배추하고 그 다음에 대파도 이렇게 비슷, 어, 비슷한 사이즈로 썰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진 생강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부추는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해가지고 재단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추 짜장에는 어, 이제 양파, 기본 주가 된 양파와 그다음에 배추, 그다음에 대파, 생강, 그리고 부추짜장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부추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볶음 춘장을 이렇게 준비했고, 어, 돼지고기는 유미, 유니짜장식으로 재료를 곱게 다졌기 때문에 고기도 좀 크게 안 썰고요. 부드럽게 식감을 넘길 수 있도록 이렇게 다진 돼지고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부추 짜장면의 재료가 준비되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면희입니다.
박동서입니다.
예.
예, 이번 시간에는 이제 부추 짜장 소스를 만들어 보겠는데요. 먼저 부추 짜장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부추 짜장 소스에 들어간 재료로는 어, 처음에 이제 주가 양파, 예, 양파를 쌀알 크기로 썰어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배추도 쌀알 크기로 썰어서 양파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인데 어, 배추도 쌀알 크기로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대파 흰 부분도 이렇게 쌀알 크기로 썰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부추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재단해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생강을 다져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야채는 예, 부추 짜장 소스에 들어간 야채는 다시 한번 양파, 그다음에 배추, 배추, 대파, 그다음에 다진 생강, 부추 이렇게 했고요. 재료들은 다 쌀알 크기로 썰어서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돼지고기는 갈은 돼지고기를 이렇게 다진, 다진 돼지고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춘장, 볶음 춘장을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래서 어, 부추 짜장 소스에 들어간 재료들을 일단 알아봤고요. 그러면 이제 부추 짜장 소스를 한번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네.
예. 먼저 이제 팬을 달궈주시면 첫 번째로 팬을 달구신 다음에 기름을 코팅을 해주는 작업을 먼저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름을 아주 가열을 한 백팔십 도 이상 가열시켜 가지고 이제 따라서 또 다시 이제 보면은 이제 맛이 아주 더 증가됩니다.
네. 네.
어, 기름은 이제 한 사십 났어요.
기름은 사십 씨씨 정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다진 돼지고기를 기름에 넣어줍니다. 고기가 타지 않게 불을 조절하시면서 돼지고기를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됐습니다. 이렇게.
예. 다진 돼지고기는 돼지고기를 크게 썰었을 때보다는 조금 볶는 시간이 줄어들겠습니다.
그렇죠? 자, 생강.
예, 그다음 다진 생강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다음에 양파, 배추, 대파를 넣어줍니다. 근데 이제 양파는 한 오분의 일 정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양파, 배추, 대파 넣고 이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야채를 충분히 볶아주시고요.
한 절반 이상을 이제, 이제 볶아줘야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한 이십 들어갔습니다.
네. 간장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볶음 춘장
네, 볶음 춘장,
한 삼십 들어갔습니다.
네, 삼십 그램 정도 넣었고요. 그리고 춘장을 이제 풀어주시고, 육수를 소량 넣어주십니다.
육수 십오 들어갔어요.
네.
양이 적기 때문에 불 조절에 유의하시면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춘장 한 오십 씨씨 더 넣을게요.
네, 춘장을 오 그램 정도 더 넣으시고요. 좀 진하게 드시고 싶을 때는 춘장의 양을 더 넣어주면은 더 진한 맛을,
그렇죠?
예, 원하는 진한 맛을, 맛과 색깔을 내주겠습니다.
자, 육수 다 씹어 놨어요.
네, 육수를 다시 십오 정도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양파를 좀 넣습니다.
아까 오분의 일 정도 남았던 양파를 지금 이제 넣어줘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볶겠습니다.
네, 춘장을 넣고 아까 오분의 일 정도 남아놓은, 남겨놓은 양파를 넣고 다 볶으신 다음에
식초를 한 백팔십 넣습니다.
네, 육수를 이제 백팔십 씨씨 정도 넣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소금을 이 그램 넣습니다.
네, 소금은 이 그램,
이 그램 조금 더 넣었는데, 그러면 설탕은 육 그램 넣어야 됩니다.
네, 소금은 이 그램, 설탕은 그 세 배 정도 되는 육 그램 정도를 넣었습니다.
조미료는 이제 영 점 이 정도.
조미료, 조미료 영 점 이 그램,
이렇게 이제 끓으면은 후추를 넣으세요.
네, 끓어오를 때 남은 이제 부추를 넣어주시고요.
이게 이제 불이 너무 세, 어, 세지 않게 상관없습니다.
네,
그래서 맛을 보죠 한번.
네. 부추를 넣은 다음에 약한 불로 살짝 한번 끓여주셨다가 간을 한번 보시고,
음, 이제 부추향이 이제 아주 연하게 나죠?
예, 부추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부추의 그 향이 소스에 배어듭니다.
정말.
네, 얼룩말. 얼룩말을 넣어서 이 부추를 맞춰주시고요.
자, 네, 아주 연한 향이 나요.
이렇게, 어, 부추 짜장 소스를 이렇게 완성해 보았는데요. 이제 부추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부추의 향이 더욱 진하게, 어, 완성했을 때, 완성품에서 느껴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부추 짜장 소스를 이렇게 완성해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